<laughs> 숨어 있는 것 같은데?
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?
어.
미치겠네. 어떡해. 아, 진짜 너무 귀엽다. 어떡해.
어?
안녕.
안녕!
또 뛸 거야?
준비, 시작!
가자. 가자.
야! 뛴다! 우리도 뛸 거야! 우리도 뛸 거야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! 우리가 이길 거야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! 우리가 이길 거지로! 아이고, 하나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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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! 우리가 이긴다!
야!
우리가 이긴다! 우리가 이긴다! 우리가 우리가 앞서갈 거야! 우리가 앞서갈 거야! 저기까지, 저기까지, 계단까지 먼저 간 사람이 이기는 거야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!
힘내! 힘내! 조금만 더 해!
와! 너네가 또 이겼다! 또 이겼다! 와! 너네가 또 이겼다! 굿잡! 너무 잘한다! 뭐야, 또 하는 거야? 뭐야, 또 하는 거야? 어, 시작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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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안 돼! 어디가 아픈 거야?
가자!
할 수 있어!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우리가 이번에는 이길 거야. 우리가 이번엔 이길 거야. 우리가 이번엔 이길 거지로. 우리가 이길 거야. 하나, 둘, 하나, 둘. 열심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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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심히. 오, 거의 따라잡았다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. 여기 벤치까지 먼저 가면 이기는 거야. 벤치까지, 벤치까지, 벤치까지.
벤치까지! 벤치까지!
어, 어, 너네가 이기는 거야.
벤치까지 뛰어! 뛰어! 뛰어!
어떡해? 너네가 이기는 거야. 안 돼. 안 돼.
이겨버렸어!
너네가 또 이겼다. <laughs> 엄마한테 안 가도 돼? 위험하지 않아? 이제 너무 많이 오지 않았어?
또 뛰어, 또 뛰어.
또 뛰는 거야? <laughs>
거의 운동선수인데?
와, 너무 잘 뛴다. 너무 잘 뛴다. 아이고, 잘 뛴다.
화이팅!
<laughs> 아이고. 안녕. 안녕. <laughs> 안녕. <laughs> 안녕. 우후. 아, 귀여워요. <laughs>
너무 잘 뛰는데?
어. <laughs> 어, 여기까지 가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?
언제까지 이겨?
<laughs> 계속 이기려고? <laughs> 안녕.
손까지 흔들어주고.
우와, 이 빠르다.
야, 진짜 잘 뛴다.
빠르다.
뛰어, 뛰어, 뛰어.
이제 갈 거야?
잘했어.
안녕.
안녕.
또 만나자. 잘생긴 꼬마, 꼬마 신사들 안녕.
너무 귀여워.
꼬마 신사들 안녕.
귀여워, 귀여워.
안녕. 또 만나요. 또 만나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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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, 너무 귀엽다. 안녕.
아, 카메라를 갖고 왔었어야 됐는데.
안녕. <laughs> 어떻게 저렇게 귀엽지?
진짜 깜찍하다.
안녕. 안녕.
언니 솔직히 말해봐.
왜?
언니 인프피 아니지?
에? 나 맞는데?
언니 엠프피 아니야?
왜? 안녕. 안녕. 안녕.
아직도 있어?
어. 안녕.
봤어.
안녕.
아, 됐어 이제.